결혼작사 이혼작곡 성훈이 이가령의 외도녀가 임신을 했다는 사실을 전했다. 지난 육 일 방송된 티비조선 주말 드라마 결혼작사 이혼작곡에서는 술에 취한 부혜령이 판사현에게 울분을 토하는 장면이 그려졌다. 이날 판사현과 저녁 식사를 가진 부혜령은 이번 한 번만 눈 감아줄게. 당장 정리하고 끝낼 생각이었는데 어머니 때문에 마음 돌렸다라며 판사현의 외도를 용서하는 모습을 보였다. 이에 판사현은 나 아마 벌받겠구나 생각이 들어. 자긴 잘 살 거야라고 말하며 고개를 떨궜다. 한편 부혜령은 술에 취해 집에 들어왔고 원하는 게 애야? 내가 졌어. 애 낳아줄게라고 말했다. 이어 부혜령은 나 처음 취했을 때 어떻게 했니? 약 사다 먹이고 등 두드려주고 안하다 차에 태웠잖아라며 과거를 회상했다. 이어 화장실 들어갈 때 마음 나올 때 마음 다르냐며 물었다. 판사현은 전혀 예상 못했다. 내 마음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도 못했다고 말했다. 맨정신으론 용서가 안 돼. 부혜령은 난 어떻겠어. 애 갖자고 얘기했다. 부혜령은 나가려는 판사현을 붙잡았고 판사현은 그런 부혜령의 손을 뿌리쳤다. 이에 부혜령은 판사현의 따귀를 때렸다. 판사현은 때리지 말고 말로 해라고 말했고 이에 부혜령은 넌 말로 바람 피웠냐. 스킨십 없이 잠도 안 자고 말로만 연애했냐라며 소리쳤다. 이어 부혜령은 어머님이 애 낳으라고 몇 번이나 말씀하셨다. 애 갖자라고 울부짖었다. 결국 판사현은 나 그 여자랑 못 끝내. 임신했어라고 털어놨다. 이를 들은 부혜령은 그 여자가 얼마나 됐어. 누군지 데려와라고 얘기했다. 못 믿겠어. 이에 성훈은 초음파 사진을 전달했다. 다음날 부혜령은 판사현을 데리고 판문호의 집을 찾아 아이를 가진 사실을 전했다. 하지만 판문호와 소희정은 이 사실을 미리 알고 있었고 부혜령의 눈치만 봤다. 이를 본 부혜령은 아무렇지 않냐. 평소에 아이를 원하시더니 기쁘시냐고 허탈해했다.